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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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예, 야, 내가 이겼지롱. 야. 잠깐만. 달력, 달력.
왜?
내 예감이 맞았어. 그때가 왔어.
혹시 설마 추석이다!
맞아. 드디어 <laughs> 드디어 추석이다.
어, 추석이면 이제 친척들끼리 막 오랜만에 모여가지고 밥도 같이 먹고 담소도 나누고 떡국 먹고 세뱃돈 받는 그런 날이지.
그건 설날이야!
아, 맞아.
정신 차려, 에이미! 추석은 일 년 중 가장 큰 행사 두 가지 중 하나로서 설날과 함께 용돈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지. 그 목돈으로 내가 평상시에 갖고 싶었던 물건을 살 수가 있어. <laughs>
아유, 돈을 밝혀요. 이렇게 친척들끼리 오랜만에 모인다는 게 중요한 거지. 이렇게 어떻게 용돈을 이렇게.
네 속에 있는 얘기를 해. 네 속에 있는 얘기를 해!
용돈 좀 주세요. 용돈 좀 주시라고요.
좋아, 추석 때 잘만 하면 목돈을 챙길 수가 있어. <laughs> 에이미, 작년에 얼마 받았어?
작년에 오만 원.
아닐 텐데.
오만 원이야?
아닐 텐데.
<laughs> 맞아, 엄마가 대학 가면 준다고 엄마한테 맡겨놓으라고 오만 원 다 가져갔어.
<laughs> 앞으로 그래서 안 돼, 에이미.
그럼 어떡해.
자, 한번 연습해보자. 추석 끝났어. 엄마 와가지고, 에이미, 자, 너 용돈 받은 거 있지? 엄마가 잘 모았다가 대학 가면 다 줄게.
네, 꼭 주셔야 돼요.
그게 아니야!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그럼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밖에 안 했는데?
자, 해봐.
알겠어, 오케이. 해볼게.
좋아, 다시 간다. 에이미, 너 용돈 받았지? 자, 엄마가 잘 갖고 있다가 너 대학 가면 돌려줄게.
어머니, 이제부터 제 용돈은 제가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이렇게 해서 네 용돈은 지킬 수 있게 되었다.
아니, 그래도 엄마가 달라면 어떡해.
마음 강하게 먹어! 슬라임 안 살 거야?
아니, 살 거야.
액괴 안 살 거야?
살 거야.
친구들하고 신전 떡볶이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마음 강하게 먹어. 자, 이렇게 너의 용돈은 너 스스로 지킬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지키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른들에게 더 많은 용돈을 받아야지.
너는 어떡해?
지금부터 내가 명절 때 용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 네가 받는 용돈의 삼십 퍼센트를 나에게 줘.
응?
예를 들어 십만 원을 받으면 오만 원을 나에게 주는 거지.
그게 무슨 삼십 퍼센트야. 삼십 퍼센트면 십만 원에서 삼만 원을 주는 거지.
보기보다 똑똑하구만. 자, 이 상황은 어떤 집이든 없을 수가 없는 상황이야.
무슨 상황인데?
온 가족이 모여서 저녁 식사를 했어. 그리고 어느 정도 다 먹은 후 담소를 나누고 있지.
어.
이 상황은 다 있는 상황이지?
그치?
자, 여기서 용돈을 받을 수가 있다. 에이미, 네가 용돈을 받기 위해서 해야 할 말은?
아이, 쉽네. 제가 설거지 할게요.
땡.
어, 제가 과일 좀 가져다 드릴까요?
땡!
어, 할머니, 제가 어깨를 좀 주물러 드릴게요.
땡땡땡땡땡!
그럼!
제가 노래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 이거다.
안 돼, 너무 부끄럽단 말이야. 사람들도 많고.
정신 차려! 남의 돈 벌기가 그렇게 쉬운 줄 알아? 땅을 파봐. 백 원짜리 하나 나오나?
아, 안 나와, 안 나와, 저게. 제가 노래하고 뽑겠습니다.
좋아, 좋아. 이런 마인드 하나면 넌 추석 때 용돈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다.
그럼 노래 부르면 돼?
노래든 춤이든 상관없다. 어른들을 즐겁게만 해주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에휴, 우리 에이미가 할미를 위해서 장기자랑을 준비했다고?
예, 어, 제가 장기자랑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노래를 한 곡 불러볼게요, 할머니.
아야, 아야, 한번 들어보자. 아야. Show me the monkey! Show me the 할머니!
제가 이번에 준비한 곡은 동요입니다. One, two, three, four. 동산에 올라서서 파란 하늘 바라보며 천 할머니.
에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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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우리 에이미는 용돈을 못 받게 되었습니다.
아, 왜?
아, 나쁘지 않았어. 동요 좋아. 좋지. 근데 이왕 하는 거 할머니 취향으로 확 가라고. 신나게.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나게.
아.
아유, 우리 에이미.
자, 할머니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
아이.
뮤직 큐!
이제 너를 몰라. 널 잊으리라.
정답, 해파리.
뭐야?
에이미 씨는 용돈을 찌끔만 받게 되었습니다.
아, 아, 왜? 신나는 거 했잖아.
그래, 그래, 그래. 신나. 신나고 좋아. 좋은데 할머니 취향이 아니라고. 할머니가 주로 듣는 음악을 생각해.
아.
아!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할미 올릴라 그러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할머니 트로트 좋아하시.
패스 패스 패스! 신나는 거! 아, 아휴, 안 되겠다 안 되겠어. 나와봐. 아유, 또 소품은 들었네. 소품 들었어. 시작하세요.
One, two, three, four. 아우리랑 아우리랑 아우랑이요. One, two, three, four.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 리믹스! 몸이 들썩거린다!
아라리요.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아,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 슬펐던 너를 쉽게 잊을 수 없어. 잊었어 이미 난 내 여자야. 한 여자라 하지 마.
어. 우리 에이미가 해냈구나. 우리 에이미 씨는 내 용돈을 몽땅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 가져라.
예! 할머니 너무 재밌었죠? 그쵸?
그래, 재밌었다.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일억, 십억보다 소중한 건 추억이다.
와!
여러분, 용돈보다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즐거운 추억 만드는 그런 행복한 한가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풍성한 추석 보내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야하! 에이미, 와, 할머니 앞에서 아주 아리아리 잘하더라. 어? <laughs> 대박 대박. <laughs> 용돈 받는 거 봤다. 삼십 퍼센트 줘.
없어.
거짓말하지 말고 빨리 줘.
진짜야, 엄마가 다 가져갔다고.
아, 뻥치지 마.
진짜라고. 내가 엄마한테 이제부터 내 용돈 내가 관리하겠다고 하니까 엄마가 알겠어. 그럼 이 집 내 집이니까 월세 내놔. 싫으면 이제까지 키워준 값 내놓으라고.
그래서 다 뺏겼다고?
그래서 다 뺏겼다고. 대학 가면 돌려준다고. 아, 이번 추석 때 얼마나 벌었나?
<laughs> 재주는 내가 부렸는데 뭐? 삼십 퍼센트나 떼달라고? 남의 돈 벌기가 그렇게 쉬운 줄 알아? <laughs> 아, 그럼 슬라임을 사러 가볼까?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